야, 이거 어렵다잉?
네.
근데 어떻게 가는지 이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푸는 거거든? 그럼 이제 어떻게 가는지 볼게요. 자, 위에 걸로 갑시다. 위에 있는 얘로 일단 가볼게. 푸는 형태 외워 지금. 오케이? 거기에 보면 위에 있는 거에 요거 나와 있죠? 자, 이걸 풀래. 근데 이거를 어차피 뒤에 가서는 다른 방법으로 푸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뭐라고 돼 있냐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지? 그렇게 일단은 푸는 연습을 할 거야, 일단은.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줘야 돼. 근데 이게 완전 제곱식이 안 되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제곱식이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냐? 만들어 간다, 이제부터. 지금 형태부터 외워. 어떻게 하는지 외워, 지금부터. 일단은 여기 아무것도 없는 애 있지. x제곱 x 숫자 있지. 숫자를 이쪽으로 넘겨. 그럼 어떻게 돼? 자, 여기까지 1단계. 천천히 할게. 여기까지 1단계. 됐어. 여기까지 1단계. 지금 뭐 했지? 숫자만 넘겼지. 아, 1단계 했어? 어, 숫자 넘겼어. 봐.
모자이크 좀 척 쳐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됐어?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 내가 아까 얘기했죠? 여기 무조건 1로 만들어. 똑같아. 얘도 무조건 1로 만드는 거야. 오케이?
1로 어떻게 만들어요?
나눠주면 되죠.
2로. 쌤 왜 욕 안 해요?
아, 우리 와이프가 욕하지 말라고 했어.
아기한테 욕은 안 돼요.
여기까지 됐어?
아니잖아요.
됐니?
쌤 국제 결혼하셨어요.
됐어?
가을후엔.
뭐라는 거야?
응용엔.
여기까지 됐지?
아 예.
됐어? 뭘로 나왔어? 일어났지? 됐냐? 자, 가. 너 때문에 안 되잖아. 아까 너 오기 전까지 졸라 열심히 했는데. 됐지? 그 다음 잘 봐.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 그럼 여기 뭐가 있어야지 완전 제곱식이 될까? 어? 여기 누구가 있어야지 완전 제곱식이 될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일단 그게 일단 제일 중요한 거야. 어? 그러면 그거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자, 여기 내가 어떤 애가 있어야 돼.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 이 B를 먼저 구해야 되거든. 근데 아까 내가 공식 알려줬지. 완전 제곱식 되는 거. 이거 제곱 64 마이너스 4ac 얘가 뭐가 되면 돼?
네.
되냐? 그럼 B는 뭐 돼? 16. 근데 봐봐. 이거를 이렇게 풀면 안 되고요.
12. 16.
16.
아, 16.
잘했어. 근데 이걸 이렇게 풀면 안 되고 이거를 느낌적으로 바로 맞아야 돼. 어떻게 나와야 돼? 이렇게 보는 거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잘 봐. X, X가 되고 여기 뭐 들어가? 마사, 마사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됐어, 여기까지? 여기에 집중합시다. 이 마사에. 이 마사는 어떻게 나온 거야? 얘를 뭘로 나눈 거야? 2로 나눈 게 되는. 이해 뭔 소리인지? 그럼 여기는 <clears throat> 얘랑 얘 곱해서 나온 게 나오겠지. 뭔 얘기인지 알겠냐 이거? 지금 첫 번째 여기 들어간 애들 잡아주는 게 어려울 거야 아마. 됐어? 근데 잘 생각해봐. 야, 얘네들이 같대. 얘네들 같은데 여기만 16 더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 대학 가야지. 가자, 절로. 이 대학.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그러니까 너 아무 말도 안 한 게 문제야. 절로 가라고. 너 아무 말도 안 한 게 문제라고.
진욱이는 대학 안 보내. 대학? 대학은 무슨 쌀이나 지원. 고교학점제 40점 못 넘기면 죽고.
약간 흥부 닮았는데? 자, 여기도 더 할 거야.
불쌍하다 흥부가.
이해 뭔 소린지 이거?
운이 좋으면
이거 어렵다 얘들아. 됐죠 여기까지? 그럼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뭔지 봐봐. 어떻게 구하는지 볼게요. 야, 이거 뭐 돼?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바뀌지? 어떻게 바뀌어? x 빼기 뭐야?
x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제곱.
4의 제곱은 뭐 나와? 됐어 여기까지? 어? 뭐야 이거? x 구하는 거지.
네.
그리고 앞에 했던 거잖아.
중근.
아, 뭔 개소리야 이거는.
무슨 소리야, 루트.
뭐야 아까 했던 거 이제 반복되잖아. 제곱 날라가. 뒤에다 뭐 붙여? 뿔마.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걸로 가는 거라고 이제. 그럼 x는 뭐 돼? 얘가 답이 된다. 어렵다 이거. 가볼게. 6-2번 풀게.
아, 왜 미드해?
6-2번 풀고요. 필수 문제 6하고 6-1번하고 저기 앞에 있는 거 좀 이따 풀고 개별로 봐줄게.
왜 미드?
6-2. 잘 들어. 잘 들어. 그냥 외우시면 돼. 그냥 알겠지?
오늘 여기까지 진도 나가요?
여기 어려워. 기무띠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1번 x제곱. 자, 해볼게. 해봅시다. 자, 해보자 얘들아. 가자. 어떻게 할래? 이거 넘기라고. 오케이? 여기 항상 플러스. <clears throat> 넘어가니까 뭐가 돼?
됐어, 여기까지? 자, 여기 완전 제곱식 돼야 돼. 뭐 필요해?
잠깐만. 100. 100에
25.
25.
25.
왜 25인지 알겠어?
네.
외워도 돼. 여기 있는 거 반. 여기 있는 거 반 뭐야? 마이너스 5지.
네.
그 제곱. 25. 이렇게 되면 되잖아. 여기 x, x 뭐 돼, 여기? 5.
뭐야.
이게 뭔 소리인지?
네.
반의 제곱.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
예.
근데 얘만 더하면 돼, 안 돼? 이게 같은 등호가 있는데 여기만 25를 더했어. 이러면 안 되지, 당연히. 여기도 뭐 할래?
플러스 20.
4개를 보여줄 거니까 외워라. 아는 척하지 말고. 자, 이거 뭐 돼? 이거 뭐 돼, 이거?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 제곱.
패턴 똑같아, 지금. 똑같아, 지금 하는 방법. 빨간 머리 만지면 안 되고요. 뭐 돼, 이거?
20.
견제를 해가지고.
됐어, 여기까지? 학교 갈 때 머리 풀어야 되냐? 검은색으로 다시?
아니에요?
진짜? 뭐라고 안 해?
부럽다.
대박이다.
성공한 안 할걸요?
무지개 색깔도 안 걸려?
네.
대박이다.
쌤 때는 막 이렇게.
닥쳐. 됐죠? 한다.
신현도 안 하지 않아요?
시연도 안 해. 아, 시연 몰라. 고등학교 안 해.
쌤 때는 막 그 자리에서 밀어버리지 않아, 우리?
응.
우리는 사복도
이렇게 생겼잖아. 얼굴 밀어버려. <laughs>
아스팔트 이렇게
그럼 야, 너 2등 아니야 그러면?
간다.
뭐 이득이야 시작이냐나.
다시 가라 없는 거니까.
저리 가. 에이, 대학 가야지.
왜 저한테만 그래요, 쌤?
어? 너 때문에. 그리고 우리 이거 아니야. 병신아, 이거야.
아니 이거 아니에요.
어? <laughs>
아, 저 칠판만 보고 있어서.
아까 자기 공부 열심히 한다고 다 쓴다고 저한테 그랬거든요.
다 쓰긴 뭘 써. 저 펜도 안 나올 수도 있어. 야, 봐봐. 제곱 날라가봐.
개어렵노.
제곱 날라가지.
아, 살았네.
뿔마. 루트 20이지.
네.
루트에서 우리 배웠지. 밖으로 빼는 거. 루트 20은 뭘로 빠져?
2루트 5.
2루트 5가 되지. 4, 5, 20이니까. 됐어, 여기까지. 다 까먹었지? 됐죠. 그냥 봐, 이거.
되게 되게 복잡하네.
이게 답이야. 노래하지 마. 됐죠?
와, 이거 이 문제 하나 푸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잘 봐봐.
장난 쳐서.
형태 외워, 그냥. 또 간다.
정말
<clears throat> 또 갈게요. 어떻게 해야 돼? 잘 생각을 하고 가는 거야. 알겠지?
양변 나눠요?
아니, 그렇게 나눠도 되거든? 근데 순서를 그냥 지킬게. 무조건 얘부터 넘겨. 그리고 나누는 거 알겠어? 3으로 나눠도 되는데 일단 넘기고 나누세요.
그 다음. 됐지? 그 다음 뭘 했지 내가? 여기 뭘로 만들어?
0, 1.
1. 됐지? 그럼 1로 만들면 3으로 뭐 해야 돼? 눈깔 착하게 안 떠? 눈깔. 3으로 나누면.
뽑아.
뽑으라고?
네.
무섭잖아.
작아서 안 보여.
됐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어렵다.
그거 그러네.
이게 밀어.
그 다음에 어렵지?
아니요.
이거 뭐 필요해, 뒤에 완전 제곱식 되려면.
잠시만요.
4, 4분의 2.
4분의 25.
그렇지, 4, 5, 대박. 왜 4분의 25야? 아까 얘기했지?
그
얘 따라했어? 잘했어. 잘 봐. X 앞에 있는 거 5에 내가 반이랬지. 반은 뭐냐?
2점.
그러니까 2.5나 분수로 가야지. 반은 2분의 1을 곱한 게 반이잖아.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거의 반은 2분의 1을 곱하니까 2분의 5가 반이라고. 5의 반은. 그 제곱해봐. 뭐야? 4분의 25.
전 근데 그렇게 안 했는데.
이렇게 하라고 미친놈아. 됐어 여기까지?
저거 뭐 B의 제곱별로 했는데.
그거 너무 어렵잖아.
아.
그 오래 걸리니까 이걸로 하라고. 그냥 외우라고. 이거 반의 제곱. 됐어? 아이씨 이거 못 외우냐? 이거 뭐 돼? 불러. X 플러스 뭐의 제곱이야?
2분의 5.
계산할까? 4분의 8. 됐니? 그러니까 앞에 거 안 되면 안 되겠지 당연히. 제곱 날라가. 뿔마지 그지? 여기다 루트 씌우자.
자리가 너무 좁은데요, 여기?
작게 써. 니 키만큼. 됐어 여기까지? 2분의 뭐야? 아, 그 짧은 다리로 뭐 자꾸 걸리적거리냐 너는. <laughs> 이해가 안 되네.
띠리네.
야, 넘겨.
살쪄서 더 짧아 보여.
답. 오케이? 뭘 봐?
야, 나만 너까다란데.
봐. 뒤로 가자. 내가 너한테 시비 걸게 돼 수업을 못 하잖아. <laughs> 저 뒤에 있으면 시비 안 걸게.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미친 새끼.
<laughs>
<laughs> 쳐봐. 쳐봐. <laughs> 쳐봐.
야, 얘 머리에 그냥 칼 들고 오는 거 아니야?
들고 와, 씨.
아니, 깡이 대단해.
간다. TV에 나온다니까, 조만간. 간다. 야, 얘는 세팅 됐지?
네.
넘어갔잖아.
네.
맞아. 뭘로 나눠? 여기 1로 만들랬지? 뭘로 나눠? 4. 안 어렵지? 여기 뭐가 돼? 얘도 나눠야죠. <clears throat> 됐니? 자, 여기 뭐 필요해? 오, 너 어떻게 알았어? 봐. 너 지금 공부하고 있지? 저리 가라니까. 맞췄잖아.
대단하다.
새끼 씨, 월요일 RT 빵개. 아니네, 진혁이 3개 맞았네. 김강유 빵개네. 아, 저 미친 김강유. 아, 진짜. 씨.
모른다고 처음부터 안 풀었어요.
당연히 모르겠지. 강의 안 봤으니까. 아, 너 7개는 뭐냐, 너는.
저 몇 개예요?
너 많이 맞았지?
넌 진짜 뒤질래? 너 두 개 틀렸잖아.
너 2개.
아, 저 새끼 안경이 잘못했죠. 아니 까먹었어.
아, 빨리 사무실 풀라고 이거. 저번 주에 RT를 뭘 봤더라?
인수분해 간다. 야, 여기 아까 진혁이 맞췄으니까 그냥 할게. 플러스 반의 제곱. 그러니까 여기 2의 반은 2 곱하기 2, 반이 2분의 1이야.
나 7개 맞았더니.
그러니까 1이지, 그지? 1의 제곱이니까 1이 된다고, 맞죠?
예.
됐어, 여기까지? 아, 박준성 많이 맞았네. 컨닝했구나. 자, 이거 어떻게 돼?
내 옆에 네가 내 거 컨닝했잖아.
말도 안 되는 개소리 치지 말고요. 됐냐, 여기까지? 야, 너 왜 필기해? 그리고 거기 아니야.
아니, 어디?
<laughs> 간다. 야, 제곱 날려. 날렸지? 뭐부터?
저거요.
뿔마 붙고 루트 붙여야지. 루트 4는 뭐야?
뿔마 2, 아, 2 루트 7.
2. 2분의 루트 7, 바보야. 됐어, 여기까지? X는 넘겨.
마 1 7마. 계산해야 돼.
계산? 뭔 계산? 얘는 계산 안 되잖아.
뭔 소리야, 정민아. 위에 루트 있잖아.
4번.
까먹어.
됐죠? X제곱. 나 지금 되게 천천히 하고 있지, 그지? 계속 이제 머리에 들어가라 이런 얘기야, 내기 하면서.
오늘 정현이 생일이래.
정현 생일.
맞자 그러면.
나 생일 가.
오늘 제일 많이 무시당했어. 백방 가자.
담배빵?
빌려줘? 아, 너 있지? 자, 갑니다.
불 좀.
간다. 넘겨.
왜 저렇게 되지?
8x
어려워지 점점. 뭐 필요해?
이 정도야 뭐.
불 필요해?
어,
저한테 맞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등치 봐봐.
아, 본능적으로 잘 되네.
야, 9분의 16 보이냐?
9분의 16.
네. 네.
어떻게 9분의 16 어떻게 나오지?
네네네.
여기 있는 거에다가 2분의 1을 곱해. 2분의 1 곱하면 마이너스 3분의 4지. 그걸 뭐 할 거야? 제곱. 이 정도면 외울 수 있잖아. 오케이? 그 9분의 뭐야? 9분의 뭐니? 16. 얘만 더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같은데 이쪽에 더했으면 여기도 더해야 되겠죠.
역시 정현이 이런 걸 잘한다니까.
아까 다 까먹.
봐. 자, 간다. 이거 뭐야? 이거 뭐의 제곱이야? x 마이너스지. 3분의 4에 계산해야죠. 9분의
어허. 6.
뭐지 이거?
9분의 10.
뭐야 이 새끼.
갑자기.
됐어?
9, 루트 9, 아, 3분의 10.
지금 날라가지? 뿔마? 잘했어.
아, 루트 10.
잘했어. 됐어? 뭐야, 신발끈 벌써 묶었어?
네.
아씨, 왼쪽 것도 묶어.
왜 이렇게 조그마냐 근데? 몰라.
신발에 비해 발이 큰 거 아니야?
야.
1학년 때 신던 거.